아, 네. 이번에 같이 해볼 운동회 바로 탁구채를 이용하는 건데요. 탁구채 뭘로 할 거냐? 왜 사람이 두 명이겠어요? 둘이 하는 거예요. 한번 탁구채 같이 열어서 진행하는 거 해보세요. 이렇게 탁구채, 탁구공이 있으면 매정하게 두 개 버려주세요. 매정하게 버려주시고 하나는 이렇게 한 사람에게 주고 하나는 자기가 갖고 있으시면 되고요. 아, 그리고 여기서 팁 하나 더. 새 거를 받았으면 겁나 맨질맨질해요. 여기에 붙어있는 이제 요거 하나 떼주시면 되는데, 어... 아, 떼다 치고 저는 할게요. 떼주세요, 여러분. 시작하기 전에 한번 떼주시고 같이 일단 쉽습니다. 뭘 할 것 같아요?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번을 하는데 이거를 상대편이랑 돌아가면서 다섯 번씩 최대 다섯 번 해가지고 어, 머리 위로 올려주시면 됩니다. 한번 시범 보시죠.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.
잘 보세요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하나, 둘, 셋, 넷, 아!
네, 네, 자, 저부터 시작할게요. 하나, 셋, 넷, 오이, 오이, 오이.
마지막 한 번 더. 가자. 하나, 한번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해주시면 됩니다.